생태체험 박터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호로병 모양처럼 생긴 것도 있고요. 저거는 뭐죠? 버섯처럼 생긴 것도 있습니다. 길다랗게 생긴 것도 있고요. 동글동글한 것도 있네요. 이야, 희한하네. 정말 길게 생겼네.
우와, 흔들리다 내가 만지니까.
긴 거는 수세미처럼 생겼는데요. 이것도 박인가?
아, 이런 것도 있지.
끝 모양은 수박처럼 생겼고요. 예, 노랗게 색칠한 것 같습니다. 희한하네요.
많이 많이 있다.
예, 모자 쓴 거 도토리 모양처럼 생긴 건, 예, 대마왕하고 싸운 그 뭐지? 버섯돌이. 예, 버섯돌이 만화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하고 비슷하게 생겼네요. 진짜 신기한 것들이 많네요.
호박들이 이렇게 이거 처음 본 게 아니야. 애기.
예, 흥부가 타던 박하고 비슷하긴 한데요. 박터널의 박들아, 잘 커라. 안녕.